누리도 한 번만, 어?
안 돼. 너 또 울리려 그러지?
아니야, 누리는 이제 안 울려.
시끄럽고 가서 물이나 가져와. 그러면 한 번은 만지게 해줄게. 싫어? 싫으면 말고.
아니야, 누리는 빠르니까 금방 갔다 올 수 있어.
그렇지? 넌 확실히 멍청할 정도로 빠르니까 지금은 도움이 될 거야. 10초 안에 가지고 오면 특별히 두 번 쓰다듬을 수 있는 특권을 내려줄게.
응, 10초? 근데 10초가 얼마만큼이야?
너 우유 한 번에 마시는 시간.
아, <laughs>
경계 발동! 경계 발동! 위급 상황 플랜 A 발동!
푸렌, 그거면 이렇게 하는 거라고 했어. 응. 안 돼. 푸렌은 어기면 간식 못 먹어. 응. 냥? 어, 누리 별로 안 무거워. 언니의 푸렌은 아빠도 속일 수 있다고 했어. 대단하지? 어, 안 돼! 그냥 안 돼! 아빤 여기서 누리랑 멈추는 거야? 그래야 하는 거야? 응. 누리가 아빠 배에 꽝 하고 부딪히고 넘어뜨려서 못 일어나게 하면 닭 언니는 아빠 없는 곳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있지, 또 아빠가 일어나면 누리가 막아서고 가려고 하면 매달리는 거라고 했어. <laughs> 그러면 사탕도 주고 우유도 주고 간식 많이 준다고 했어. 안 되는데. 아빠 바보. 누리한테 그렇게 말하면 누리가 다 말할 수밖에 없잖아. 아빠 나빠. 미워. 정말? 누리 다 먹어도 돼?
정말? 이야! 아빠 나빠! 미워! 그렇지만 누리 배고프단 말이야. 배에서 막 꼬룩꼬룩 이상한 소리도 나고 머리도 어지러워. 두 개 하고 한 입만 더 먹으면 안 돼? 어, 아니야. 누리 입 작아서 다 안 들어가. 누리 돼지 아니야. 그렇게 안 먹어. 진짜 맛만 볼 거야. 누리는 복사도 하고 이 도장도 찍을 거야. 응, 누리는 착하니까 안 해. 정말? 아빠 최고! 누리 그럼 호빵 먹으러 갈게.